유월 십이일 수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막 에베소를 떠나기 전 에베소에 큰 소동이 일어납니다. 소동의 원인은 복음 때문입니다. 에베소에는 본래 은으로 된 아데미 신상을 만들어 판매하는 사람들이 상당수 있었습니다. 거대한 아데미 신전이 있을 정도로 아데미 숭배의 중심지였던 에베소에는 아데미 신상을 만들어 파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것을 생업으로 삼는 이들이 상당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들어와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은 위기감에 휩싸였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신이라고 전했습니다. 만약 이러한 바울의 복음 전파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영향을 끼친다면 아데미 신상을 판매하는 일은 상당한 타격을 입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에 종사하는 데메드리오라는 자가 일어서 사람들을 선동했습니다. 바울과 예수 믿는 자들을 이대로 두었다가는 우리 생업에 타격이 있을 것이다. 더구나 큰 여신 아데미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아데미 신의 위엄도 떨어질까 염려된다.
이렇게 사람들을 선동했습니다. 이에 사람들은 흥분했고 그 과정에서 바울의 동료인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끌려갔습니다. 사람들은 군중 심리에 이끌려 우르르 연극장에 모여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에베소의 연극장에 모여든 이들은 크게 세 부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먼저 아데미 신상을 만들어 파는 사람들, 바로 생업에 직접적인 손해를 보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아데미 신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과 복음을 반대하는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저마다 입장은 달랐지만 복음을 싫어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복음이 에베소에 전해지면서 일으킨 변화가 싫었던 자들입니다. 복음에 대한 반감이라는 공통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 한데 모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에베소에서 바울과 성도들은 이런 다양한 반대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이런 여러 반대와 방해에 직면합니다. 복음을 따라 살면 다양한 반발과 방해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사도행전에서 보이는 일반적인 경향입니다. 복음에 대한 세상의 일반적인 반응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따라 살면 반대를 만날 것입니다. 복음을 따라 살면 여러 다양한 형태의 반감을 만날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복음 안에 있는데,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살고 있는데 세상과 아무 갈등 없이 살고 있다면, 세상에 아무런 반발 없이 살고 있다면 내가 지금 복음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은 아닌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내 안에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아서 내 삶이 복음이신 그리스도와는 너무 동떨어져서 그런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음에 대한 불만을 가진 다양한 이들이 연극장에 모여 큰 소란이 일게 되자 이 상황이 우려스러운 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서기장입니다. 에베소의 서기관입니다. 그는 관료로서 시의 안정과 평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큰 소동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가 일어나 무리를 진정시킵니다.
그는 먼저 아데미 여신을 칭송합니다. 아데미 여신을 향한 에베소 사람들의 열심과 그 마음을 인정합니다. 이렇게 그는 먼저 흥분한 사람들의 마음을 진정시킵니다. 그리고 이어서 에베소에는 합리적인 정치 시스템이 있다고, 합리적이고 공정한 관리들이 있다고, 그러니 정식으로 법 절차에 따라 호소하라고 합니다. 이처럼 정당한 절차 없이 소동을 일으키고 사람들을 잡아오면 오히려 불법 집회로 처벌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모인 사람들은 이 서기장의 말을 이해했고 비로소 모임을 해산합니다. 그런데 서기장이 무리에게 말하는 것 중에 삼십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여러분이 잡아온 이들은 바로 예수 믿는 자들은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이들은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 이들을 붙잡아 왔다고 합니다. 이들에게서 불법을 찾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불법을 찾을 수도 없는 이들을 붙잡아 와서 행여 이들을 해하기라도 하면 여러분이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서기장이 보기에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 외에 흠 잡을 것이 없었습니다. 아니, 에베소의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외에 관리가 보기에도 법적인 하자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신앙의 이유 말고는 비방을 듣지 않아야 합니다. 이전에 고린도에서도 유대인들은 바울을 고발했습니다. 바울을 법정에 세웠습니다. 하지만 총독은 바울에게서 어떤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무고로 풀어주었습니다. 에베소 사람들도 에베소의 서기장도 제자들을 따로 고소할 만한 혐의를 찾지 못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복음은 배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주라는 진리는 다른 종교와 사상을 배척합니다. 그래서 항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자들을 비방하려 합니다. 작은 것이라도 꼬투리 잡아 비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따라 사는 성도는 착한 성품과 정직한 행위로 세상에 근거 없는 비방을 잠재울 수 있어야 합니다. 성도의 착한 성품과 정직한 행위가 복음 전도에 힘을 실어줄 수 있도록 매사에 부정하고 불량한 행실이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어, 이것이 성숙한 신앙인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이 복음을 거부하고 교회를 조롱하는 이 악한 시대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선한 방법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성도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따라 살면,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살면 반드시 세상의 반발과 반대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이 세상과 아무런 갈등이 없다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복음과 너무 동떨어진 삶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는 착한 성품과 정직한 행위로 세상에 근거 없는 비방을 잠재울 수 있어야 합니다. 착한 성품과 정직한 행위로 복음 전도에 힘을 실어줄 수 있도록 매사에 부정하고 불량한 행실이 없게끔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성숙한 신앙인으로 살아가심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복음이 전해지고 예수님의 선하심이 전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복음을 따라 사는 삶에는 세상과의 불화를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데도 날마다 복음이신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참된 성도 되게 하옵소서. 착한 성품과 정직한 행위로 세상에 근거 없는 비방을 잠재우고 복음 전도에 힘을 실어줄 수 있도록 부정하고 불량한 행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열방 위해서 기도합니다. 위정자들과 공직자들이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일하게 하옵소서. 병원 진료에 차질이 없도록 주께서 이 나라를 다스려 주옵소서. 이천이십 년 이후에 세계 인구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최빈곤층은 더 가난해졌다고 합니다. 주님, 전 세계가 빈부격차 해소를 위해서 노력하고 교육의 확대와 환경 개선을 통해 이들이 빈곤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참된 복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풍성하게 흘러갈 수 있게 하옵소서. 순모임마다 말씀과 기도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목요요 토요 전도팀에게 복음의 능력으로 함께 하옵소서. 시니어 어르신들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교사님과 환우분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이국의 오세날 강보배 선교사님, 유월 초에 진행되었던 어린이 청소년 캠프 이후에 믿는 자들의 무리가 더해지며 강건해지는 너야가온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안식년 기간 현지 사역자들이 신실하게 사역 감당하게 하옵소서. 배정희 선교사님, 이제 오늘 한국으로 이송되십니다. 이송 후에 검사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치료 잘 받으셔서 꼭 완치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문금석 권사님 림프암 판정받고 사 주에 한 번씩 이틀간 항암하시는데 항암을 통해 깨끗하게 치료받게 하옵소서. 정기섭 집사님 큰 사고 이후 회복 중에 있습니다. 후유증 없이 잘 회복되게 하옵소서. 염점동 집사님 삼 개월에 한 번씩 검사 진행하시는데 운동만 잘 하시면 전립선 암으로부터 완전히 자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치료하옵소서. 조국빈 집사님 직장암 수술 후 이제 먹는 항암약을 드시고 계시는데 이 항암 과정을 통해 암세포를 남김없이 제거하여 주옵소서. 한양림 권사님 목 디스크 통증으로 치료받고 계십니다. 속히 통증이 사라져서 건강한 일상을 사는데 어려움 없게 하옵소서. 최기숙 집사님 유방암으로 항암 마치고 수술까지 잘 마쳤습니다. 이제 유월부터 방사선 치료받고 표적 치료 십이월까지 하시게 되는데 모든 치료의 과정 잘 마치고 깨끗하게 하옵소서. 김민정 이 집사님 방사선 치료 마치고 유월에 피검사 진행합니다. 결과에 따라 방사선 치료 진료할지 하나님께서 좋은 결과 인도하시고 은혜 가운데 치료의 과정 진행되게 하옵소서. 이정희 집사님 담도암 수술 회복 중에 있습니다. 완치까지 선하게 인도하옵소서. 이용림 성도님 등에 생긴 종양치료 위에 항암 중에 있는데 내성이 생겨서 새로운 치료제로 변경하고 여러 가지 부작용으로 힘들어하십니다. 부작용 없게 하시고 완치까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권호승 권사님 계속되는 항암 가운데 잘 견뎌낼 수 있는 체력 주시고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셔서 항암 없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노성빈 형제님 크론병으로 인한 주사제 치료하고 있습니다. 부작용이 생기지 않게 보호하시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이외에도 수술받고 또 시술받으시고 회복 중에 계신 분들 계십니다. 오랜 질병으로 투병 중에 계신 분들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도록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